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이일 수요일 NBS 뉴스입니다. 남부지방을 관통하며 큰 피해를 입힌 태풍 차바가 지나간 지 오늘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피해 지역은 아직까지 복구 활동으로 여념이 없는데요. 이에 김병원 회장은 지난 구일 일요일 휴일임에도 복구 활동이 한창인 울산 지역을 방문해 피해를 입은 농업인과 임직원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태풍 차바가 할퀴고 간 상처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울산 원예농협 하나로마트. 임시 휴업을 한 채 침수 피해를 입은 매장 바닥 청소부터 농산물 정리와 매대 진열 작업까지 전 직원이 복구 작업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어, 지금 태풍으로 인해서 저희 마트가 지금 피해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희 직원들이 지금 합심해서 지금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빨리 복구가 돼서 우리 마트가 하루빨리 업무가 재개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현장을 방문한 김병원 회장은 피해 상황을 점검한 뒤 조속한 복구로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유사 피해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도 당부했습니다. 한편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건 농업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울주군에서 처음 부추 농사를 짓고 있는 웅촌농협 송경재 조합원은 부추가 한창 자라나는 시기에 농산물과 농사터전인 비닐하우스가 무너지는 피해를 입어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이에 김병원 회장은 실의에 빠진 농업인을 위로하며 복구 현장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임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농민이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웃고 계시잖아요. 어, 늘 용기를 주시고 또 그 시간 날 때 또 여기 와서 이렇게 작업도 많이 해주셔서 이분이 꼭 재기하도록 크게 노력해 주세요.
농협은 이번 태풍 차바로 인한 피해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복구 인력을 지원하고 물에 잠겼던 농기계 수리와 재해복구 물품을 공급해 신속한 재해복구 지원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협은 각 사업 부문별로 이천십육 년 삼, 사분기 종합 경영분석과 함께 비상경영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 일 농협중앙회 대강당에서 김병원 회장과 임직원 등 사백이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경제와 축산경제, 금융지주 각 사업 부문별로 경영성과 분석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임직원들은 사업 부문별로 하반기 핵심 과제와 개선 대책 등을 논의하며 사업 추진 목표 달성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서 청탁금지법 실천준수 결의대회를 갖고 엄격하고 적극적으로 청탁금지법을 지켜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농협중앙회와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팔 일 뚝섬 한강공원에서 제십오 회 러브미 농촌사랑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우리 쌀과 농업, 농촌의 가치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로 부담 없이 달릴 수 있는 오 킬로미터부터 십 킬로미터 하프 코스로 마련됐으며 총 오천 명의 참가자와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도 함께했습니다. 또한 완주한 참가자 전원에게 햅쌀 이 킬로그램을 제공하고 참여 선수와 가족들이 함께 대회를 즐길 수 있도록 쌀 관련 작품 전시, 쌀 가공식품 시식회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농협중앙회와 법무부는 법질서 확립에 대한 국민 공감 확산을 위해 농협 법사랑 후원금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칠 일 정부 과천청사 법무부 회의실에서 김정식 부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중앙회는 법사랑 후원금 십억 원을 법무부에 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법무부와 농협은 법사랑 후원금 활용을 통해 다문화 가족과 취약계층 등 사회적 약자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행복한 사회 만들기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농협은 지난 십 일 김포축협 임직원과 함께 클린업 축산환경 개선의 날 활동의 일환으로 관내 농가의 축사 청소와 냄새 저감제 살포를 실시했습니다. 최근 김포축협은 관내 축산농가 주변의 도시화 개발로 인해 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축산 냄새 저감을 위한 농가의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농협과 김포축협 임직원들은 김포 관내의 축사 청소와 냄새 저감제를 살포하는 시간을 가지며 앞으로 환경 개선을 통해 깨끗한 축산 환경 조성으로 축산의 부정적 인식을 개선하고 지역사회와 공존하는 축산업의 구현을 다짐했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